안녕하십니까, 성훈호낚시티비의 성훈입니다. 오늘은 고등어 낚시예요. 표층에 지금 바로 보이는 거, 뛰는 거 보일라나? 물었어, 물었어! 자, 표층에 지금 뛰는 게 보일 때는 그냥 하면 됩니다. 이렇게 던져가지고 어, 릴링하면 바로바로 먹습니다. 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에메랄드 씨. 아이고야. 일단 먼저 고기부터 정리하고. 음, 표층에서 먹어. <laughs> 표층 바이트 바로 들어온다. 어, 집게 써야 되겠다 오늘. 자, 낚싯대는 에메랄드 씨. 네, 에깅대입니다. 어, 칠십사 엠엠에이치. 그리고 릴은 트윈 파워 삼천 번 삼천 엑스지 합사 일 호 쇼크리더 이십. 그리고 메탈은 제가 가장 많이 애용하는 어, 엠지 엠지 삼십오 그램 슬로우 캐스트입니다. 요거는 바이브라이너도 먹고 다 잘 먹어요. 지금은 굳이 뭐 고를 필요는 없고 그냥 던지면 나옵니다. 던져놓고 조금 살짝 가라앉히고 슬렁슬렁 릴링 하다 보면 히트. 에이. 고기 많이 잡으려면 라이트 파핑 때 이런 거 챙겨야 돼요. 이건 지금 이제 에깅 때란 말이죠. 그냥 손맛 보려고 가져온 거라 어, 대부분 이런 거는 손맛 보려고 가져오시는 거니까. 음, 좋아. 이렇게 릴링 빨리 빨리 빨리. 슈슈슈슈슈 슈. 사이즈 좋아. 예, thank you. 음, 그리고 또 던지고.
<laughs> 배를 지금 닫아놨습니다. 좀 열고 살짝 담궜으면 또 릴리. 얘네 지금 표층 떠있을 때 오케이 히트. 얘네 지금 보통 한 사 미터, 어, 사 미터 오 미터에 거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건드렸는데 툭툭 친다. 음, 이렇게 먹었어. 줄 풀 때 스풀 라인을 살짝 잡고 계시면서 내리다 보면은 얘네들이 줄 먹고 이제 툭 건드는 게 느껴져요, 손으로. 그냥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이건 뭐 채비만 내리면은 먹는 거니까 고기가. 저기 앞에 지금 막 치잖아요, 애들이. 그러면은 여기 살짝 던지시면, 그리고 좀 기다립니다. 먹었어 지금. 네, 이렇게 돼요. 요런 식이 이런 거. 이제 뭐 그러니까 얘네들이 밥 먹는 사이즈가 비슷비슷, 얘네들이 뭐냐 먹는 게 고등어들이 먹는 그 위치에 있는 거니까, 멸치들이 또 멸치들은 갈매기 밥이니까 그 주변에만 싹 던져서 그냥 감으시면 돼요. 굳이 뭐 다른 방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표층에 떴으면 그럼 이제 뒤에 또 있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표층에 온 걸 못 먹은 애들 왔어. 아, 축축 그냥 가버렸네. 자, 오늘은 배 밑으로 어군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사이드층에서 자꾸 먹더라고요. 지금 저렇게 보이잖아요. 치는 곳, 갈매기들이 딱 한번 쳤던 곳에서 무조건 한번 올라와 있어요, 애들이. 그럼 그쪽 북으로 던지기만 하면 고등어 바이트 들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라인을 잡고 있잖아요. 근데 줄이 안 들어간다. 풀리는 보이죠? 후킹하는 거지. 이제 라인 스풀에 손만 갖다 대놓고 벌써 거기서 텐션이 살짝 져지기 때문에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러면은 그냥 감으면 돼요. 후킹하고. 째면은 좀 째게 놔두고 안 째면 그냥 계속 감으면 되고. 이렇게 막 따라오잖아요. 그러면 빨리빨리 감아줘야지. 털리니까. 으이짜. 자, 라인 좀 길게 유지하고 집게로 짚고 바늘 빼주는 거지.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 앞쪽에 있네. 음, 봤어요? 이거 지금 이런 거. 갈매기 물결 치기 전에 얘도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일단 무조건 던져서 그냥 하면 돼요. 히트. 히트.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 앞쪽으로. 아, 갈매기는 최대한 잡지 않는 걸로. 후킹. 한번 쓱 올렸다가 폴링 시켜줬으니까 바로 먹었어요 또. 얘네가 느난할 때는 뭐, 뭘 해도 먹어요. 근데 이제 가끔씩, 진짜 가끔씩 뭐 오늘처럼이라던가 어 이렇게 뭐 좀 줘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공략을 좀 해줘야 되는 그 수심층이라던가 아니면 좀 떨어뜨려 줘야 되는 액션을 줘야 되는, 그러니까 폴링 액션을 좀 줘야 되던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것만 하면은 웬만해선 잡아요. 두 번, 두 번 안에 막내 잡았잖아요, 지금 저기.
응? 자, 밑에서 좀 해볼까요? 뭐 굳이 배는 뭐 어디서 하든 상관없고 그냥 고기 랜딩하기 쉬운 곳, 저는 거기를 선호합니다. 음, 나쁘지 않아. 자, 또 풀링 기다려주고 먹었어. 풀링에 먹었어요. 풀링에. 라인이 더 빨리 풀려나가더라고요. 음, 좋아요. 괜찮네.
네?
괜찮네.
보고 있었나봐요.
아.
엄청 가볍게 느껴졌어요.
<laughs>
토독토독 하는데 너무 가볍더라고. 어, 얘는 잘 살겠다. 고등어 낚시는 굳이 릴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던져놓고 기다리면 알아서 뭅니다.
배가 흐르고 있으니까 얘가 또 오고 있으니까 힛 있는지 몰랐어.
그렇죠?
어, 감다 보니까 어, 이거
저도 뭐 그니까 토독토독 하는데 왜 이렇게 가볍지?
어, 이 느낌은 아닌데 하고 있었는데.
거의 다 와갖고 반대 방향으로 꺾으면 조금 느낌 달라요.
어. 어, 라인이 내려가는 게 안 보이더라고. 그래갖고 어, 뭐지, 배가 가서 그런가 했는데 아니었어. 어. <laughs> 어, 좋아. 왜? 작았어? <laughs>
도돌이.
음.
으이짜. 오, 터져버렸어. 너무 많이 먹었나봐. 앞쪽에 아직 앞쪽으로 타력이 좀 있으니까 맨 앞에 있는 분들은 좀 더 앞쪽으로 던져서 스프레 라인 손 대고 라인 맞추시고. 그렇지. 오케이. 아, 아. 놓쳤어. 숏 바이트. 어, 어, 깜짝이야. 오케이. 어, 아, 또. 오케이. 이렇게. 음, 뭐야. 줄이 안 내려가면 무조건 바이트 먹고 있는 겁니다.
음, 이자. 아이고, 빠졌다. 가자.